클렌징 할때 유념하는 거딱 하나는? 아침에는 응. 밤처럼 스킨케어. 안녕하십니까. 가십시오. 오늘의 촬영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까지도 되게 바쁘다, 바빠 하루를 보내겠네요. 네, 양갈래 진짜, 진짜, 진짜 오랜만이에요. 나 어른데서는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보는 사람 민망할지언정. 사진은 예쁘게 나올 것 같은. <웃음> 민망할지언정. <웃음> 유튜브 촬영도 하고, 또 인스타에 찍을 광고 촬영도 하고, 이제 오늘의 촬영은 다 끝났습니다. 드디어 끝났다! 이제 옷을 갈아입어볼게요. 그리고 피부 화장을 지어줄게요. 저는 이중세안을 하는데, 첫 번째 단계로는 클렌징 워터로 지우고 클렌징 워터로 몇 번씩 음, 한 세네 번 완전하게 지우고 그 다음에 한번더 클렌징 폼으로 지워줍니다. 저는 보통 그냥 한 겹으로 된 솜보다 이렇게 오겹솜오겹솜 쓰거든요. 겹겹이 된 솜을 써서 지워요. 클렌징 워터가 피부에 자극이 없고 잘 지워지는 것 같아서 얘를 클렌징 워터를 되게 오래 동안 쓰고 있습니다. 뭐 클렌징 밀크, 클렌징 오일 이런 것도 잘 쓰긴 하는데 클렌징 워터가 제일 자극 없이 잘 지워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쪽 면을 다 썼어요. 그러면은 약간 벗겨. 벗겨. 얘도 쓸수 있어요. 벗겨진 면도 쓸수 있어요. 또 다시. 슈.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요. 절대 강하게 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살살 내 피부 조종해 진짜 대견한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외출하고 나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화장을 지워요 내 피부 숨쉬게 해주겠어 하면서 바로 지웁니다 그리고 쉴 때는 화장을 잘안 하는 게내 피부를 위해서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립앤아이 리무버로 눈을 지워주겠습니다 약간 눌러주는 식으로 지그시 해주시면 돼요 지그시 립도 다 지웠습니다 쌩얼 이렇게 하면 1차 세안이고요 클렌징 폼으로 한번더 해요 화장이 조금이라도 남아 있으면 안 되니까 끝 이런 물기를 닦을 때도 이렇게 아빠들처럼 아빠처럼 아저씨처럼 닦으면 안 돼요 알죠? 콕 공공공공공공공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제가 세수할 때나 클렌징 할때 유념하는 거딱 하나는 세지 않게 살살 이거 하나인 것 같아요. 이거 하나만 잘 지켜주세요, 당근이들. 저는 이제 빨리 로션을 바르고 잘 준비를 해볼게요. 안녕. 여러분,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자다 일어났습니다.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부은 얼굴 좀 가라앉히고 세수를 하고 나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저의 피부 관리 꿀팁은 아침에는 물 세안만 합니다. 아침에는 클렌징 폼이나 비누나 어떤 것도 사용하지 않고 물로만 세안을 하는 편이에요. 지금 지그, 지금 지그, 지금 시 그리고 건조할 틈을 느끼지 않게 바로 스킨케어를 바르는데요. 첫 단계는 이거. 바로 얘를 씁니다. 아이소이 잡티세럼입니다 아침에는 밤처럼 스킨케어를 여러 단계로 많이 하지 않아요. 낮에는 너무 무거운 거바르면 이게 밀리거든요, 화장이. 근데 얘는 가볍고 촉촉하기도 해서 화장할 때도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는 얘만 쓰고 바로 다음 단계를 화장을 하러 간답니다. 오랜만에 갑자기 승무원이 나타났죠. 승무원은 어피어런스 이거 단정하게 다리는 것뿐만 아니고 머리 잔머리 없이 정갈하게 플러스 깔끔한 화장, 마스카라 필수, 립 필수에다가 시계도 필수예요. 근데 시계는 제가 안 했네요, 빠져가지고. 시계 안 차면 안 됩니다, 원래는. 사실, 원래는 명찰이 이쪽에 가야 되긴 하지만, 이쪽으로 옮길까봐요. 내 네, 소중한 내 이름을 가려요. 원래는 나의 왼편에 명찰이 있는 것이 맞답니다. 핑크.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합니다. 나 잡티 세럼 이제 받아가지고 써봤는데 음. 진짜 좋던데요? 음. 근데 요즘 진짜 많이 놀러 다녔었잖아요. 맞아, 어, 음. 맞아, 나 진짜 완전 햇빛이 막 너무 노출 많이 되고 너무 타고 안 보이던 잡티까지 너무 많이 보였었는데 그거 쓰니까 진짜 확옅어지더라고왜 웃어? <laughs> 뒤에 거울 달렸니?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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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몇 년째 나는 예등 얼굴 음, 맨날 음. 봤던거 예, 네, 올리브영 오, 맨날 보여가지고. 주... 아 진짜? 음. 음. 그거 난 처음 써봤는데 다들 써봤어? 음. 난 응, 써, 응, 나 써봤어. 써봤어? 응. 또 써봤어. 응. 응. 또 써봤어. 또, 또 봤어. 봤어? 응급 그거. 어? 나 응급 나써어어막거 어? 잘한다, 잘한다. 그런데 네. 나 그거 썼어. 확실히 좀맨 얼굴이 환해지고. 어, 안색도 환해지고. 근데 약간 좀까멓 까맣하게 꼬멋... 얕게 생겼었던 그런 김이 비슷한 것들, 주근깨 비슷한 것들도 없어지는 것 같더라고. 이게 약간 느낌적인 느낌이 있었는데좀 지켜보고 있어. 앞으로 좀더 많이 써보려고. 2차 세안까지 완료. 그리고 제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피부 관리 꿀팁 중에 제일 1위는 피부가 건조할 틈을 주지 않는 거예요. 세수하고 수건 통통통 하고 난 뒤에 바로 케어를 해줘야 됩니다. 토너로 흡수는 통통통 잘 해줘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건 제가 잘 쓰고 있는 세럼이 있는데요. 총총총, 총총총 총총. 총총, 오! 중국 여행 갔을 때 진짜 선크림 많이 바르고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엄청 잡티가 많이 생겨서 속.. 속상했거든요 이걸로 지금 응급처치를 하고 있는데 이게 그나마 지금 제 피부를 소생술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거 바른 이후에도 확 느껴지는 게 안색이 확 맑아지고 좀 투명한 느낌? 진짜 세수하고 났을 때 예쁘다고 하는 게 이걸 바르면 더 그렇게 느껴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 피부가 되게 민감하거든요. 아무거나 막 쓰지는 못해요. 안 좋은 제품을 쓰면은 확 진짜 올라오고 울긋불긋해지고 그렇게 확 올라와요, 반응이. 근데 얘는 처음 썼을 때에도 피부가 너무 뭐 그냥 좋기만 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유해 의심성분을 하나도 사용하지 않아서 민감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것 중에 최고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스킨케어 제품을 고르는 기준은 서칭을 진짜 많이 합니다. 피부 타입별로랑 진짜 리얼 후기. 친구들 써본 적이 있는지 물어보기도 하고 되게 생각보다 많은 친구들이 스킨케어나 피부에 너무 관심 많으니까 다 대부분 많이 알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정보도 공유를 하고 근데 아이소이 잡티 세럼은 친구들한테도 이미 너무 유명한 거예요 저도 이거 너무 좋다고 알고 있었던 제품이라서 이번 기회에 한번 써봤는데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발랐을 때 향이 진짜 좋아요 음. 그리고 다음은 세럼을 발라줬으니까 크림을 발라주려고요 쇼. 옛날에는 되게 스킨케어 제품을 막 아, 단계별로 토너, 뭐 세럼, 에센스, 모션, 크림 이렇게 다 발랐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렇지 그렇게 하지 않아요. 굳이 그렇게 할 필요도 없을 뿐더러 얘가 흡수하려면 좀 안돼 무리야 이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필요한 것들만 그때 그때에 두 단계에서 세 단계 이렇게 발라주고있습니다 지금도 토너 했고. 잡티 세럼 했고, 이제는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아이크림도 발라주고요. 보통은 이렇게 해서 나이트 스킨케어가 끝납니다. 저희 다음 행사지는 프레드 팝업 행사장이었답니다. 집에 들러서 호다닥 갈아 입고 바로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갑자기 족발 먹고 싶어서 족발 맛집을 찾다가 영동 족발을 알아냈거든요. 가게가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둘셋다세 개의 영동 족발이 모여 있답니다. 옹기종기 되게 사이 좋아 보이네요. 오늘 되게 열일 열찰 하고 엄청 맛있는 거 오늘 하루의 끝으로 먹고 싶었는데 영동 족발은 또 실패를 하고 마는 거 같네요. 왜냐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어제 오늘 너무 스케줄들이 확 휘몰아쳐가지고 지금 사실 녹초가 되어있어야 야 하는데 또 나오니까 기운이 샘솟습니다 나가 놀고 싶어요 어쩌죠 <laughs> 밥 먹으면 또 힘이 더 솟아오를 텐데 <laughs> 일단 밥을 먹고 아이 족발 먹으면 제일 좋았을 텐데요 굿모닝 여러분 지금 아침이에요 지금은 7시? 7시 반이 좀덜된 시간입니다 아침에는 물 세안 탱글탱글 잡시 세럼 쓴지좀 그렇게 됐는데 진짜 피부가 투명하게 맑아졌어요 잡티도 많이 사라지고 음 진짜 헉, 피부 너무 좋아졌죠? 끝 행사가 너무 정신없이 끝났어요. 전 그래도 사람들 많이 만나고 많이 인사하고 또 팬분들 만나고 그런 게 너무 좋아요. 저그 와중에도 또제 당근이분들 만났어요. 그것도 제 생일 카페에 와주셨던 당근이. 하셨거든요? 저도 기억 알아보고 당근이분도 와줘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 완전 너무너무 감사하고 반가웠습니다. 어떻게 오실 생각까지 하고 감사해요. 어쨌든 3일 비가 행사까지 끝냈습니다. 여러분 저는 미팅 두 개를 끝나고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제 고기 위주의 제 식사를 보세요. 뭐야, 트러플이야? 너무 맛있다 이게 첫 끼라면 진짜 꿀맛 같군 밥이 맛있어? 질긴것 같은데? 응. 이렇게 두꺼데 응. 오늘 행사장 갔다 온거 3일 피거 사진 인스타에 올려야 되는데 예쁜 사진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고르고 있어요 그리고 권은비님이랑 찍은 거 너무 예뻐 원래도 예뻤는데 실물이 더 예뻐요. 제가 은비님한테 달려가가지고 너무 좋아한다고 너무 예쁘시다고 고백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은비님 만나서 기분이 좋은 하루입니다. 피그를 <목소리> 감마워요 양파 대신 김치를 먹겠습니다. 상했어. 롤이 어떤지 먹었는데 응. 상큼, 새콤하지 않고 쌉싸름했어요. 상했어. 짜잔, 여러분 저는 나와가지고 어, 뭐 이번 주 금요일에 화보 촬영을 하거든요? 에고이스트 화보 촬영하는데 에고이스트에서 먼저 옷을 입어보고 피팅하고 좀 수선할 거 있나 보려고 피팅을 하고 왔어요. 바쁘다 바빠, 월요일. 오늘 진짜 바빴어요 피팅을 두 군데나 가고 그리고 또 강남구청역 들러가지고 전광판에서 또 인증샷 찍고 그리고 또 샵에서 헤매받고 이제 기공식 행사를 갑니다 오늘 마지막까지도 되게 바쁘다 바빠 하루를 보내겠네요 둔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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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루도 잘 마쳤습니다.